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재건축 시장에, 투기지역 지정은 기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이 집값 상승세 뭐 지금은 한 달 정도 봐야 될까요? 조금 방향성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아까 우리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제문 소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는 좀 주거 형태가 바뀌어야 되지 않겠냐 얘기하신 것처럼 잡힐까요, 집값이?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이제 사실 이게 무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럼요, 어렵죠.
어려운 문제고 지금 과연 이 폭탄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핵폭탄급의 어떤 이런 규제로 인해서 집값이 잡히면 좋겠지요. 또 저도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번엔 좀 집값이 잡혀야 어떤 뭐 시장의 기능을 좀 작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시장이 너무 꽁꽁 얼어붙어서 거래 절벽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거기에 관련돼 있는 많은 사람들의 고통도 커지기 때문에 어떠한 하나의 정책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에서 희생이 뒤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집값 규제는 집값의 어떠한 가격 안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빨리 이제 좀 됐으면 좋겠는데요. 어쨌든 양도세 규제 강화라든지 이런 조치들은 뭐 내년 4월까지 유예 기간을 줬기 때문에 다주택자한테 빨리 집을 팔아라는 어떠한 시장의 경고성 메시지를 줬고, 그다음에 이제 재건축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조합은 지위양도와 그다음 이런 것들의 뒤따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분명히 시그널을 줬지만 이것은 또 입법 과정을 통해 갖고서 약간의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을 본다라면 뭐 부동산 가격을 하락을 유도하고 있다라기보다는 일단 관망세로 많은 사람들이 돌아섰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이렇게 얼어붙는 어떤 그런 현상이 좀 빚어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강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집값 상승이 잡힐 것 같습니까?
당분간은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이번 뭐 대책의 큰 골자를 보면은 뭐 거래를 일단 금지시키는 거고, 그다음은 대출을 규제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세금 강화시키는 건데, 거래 금지라든가 지금 대출 규제는 즉각적으로 시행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금에 관련돼서는 중과세를 현재 내년 4월 1일 이후로 미뤄놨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팔아라 이런 이제 신호를 보냈는데, 결국 집값이라는 게 매도자와 매수자의 에너지가 어느 쪽에 큰가에 따라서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당분간은 어쨌든 중과세를 회피하기 위한 매물이 어느 정도는 출회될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집값을 떨어뜨리겠다는 신호를 보내줬기 때문에 다주택자뿐만이 아니라 무주택 실수요자들도 일단은 관망할 겁니다. 왜냐하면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더 떨어지면 살려고 이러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은 거래가 두절되겠죠.
예.
그리고 가격은 실제로 폭락하는 수준까지 저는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지금 처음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노무현 정부 때 겪어봤기 때문에 일단 파는 사람들도 바닥을 확인하기 위해서 호가를 낮추기는 하지만은 실제 거래에 있어서 아주 헐값으로 던질 가능성은 많지 않아 보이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아무리 낮춰놔도 거래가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다만 또 매수세 측면에서 보면은 내년 4월, 3월 말까지는 어쨌든 뭐 매수세가 별로 없을지는 모르지만은 내년 4월 1일부터는 이 그 중과세 때문에 오히려 또 매물이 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안 되니까.
그런데 이제 매수세라는 것이 이 뭐 투자성, 투기성 매수세도 있지만은 실수요자들은 본인들이 필요해서 집을 사는 거거든요. 근데 필요해서 집을 사는 것, 예를 들면 서울 아파트를 기준으로 본다면 뭐 월간으로 한 8천 내지 9천 건 정도의 실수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실수요들이 구입을 안 하고 상당 기간 9개월, 10개월이 이렇게 뭉쳐지게 되면은 많이 늘어나 있어요, 수요층이.
예, 예.
근데 내년 4월부터는 또 매도 물량은 줄어들고 매수자들은 뭉쳐있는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과거의 참여정부의 대책들이 뭐 3개월에서 4개월 이 정도 효과를 발휘했다면은 이번 대책은 뭐 고강도이기도 해서 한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는 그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을 본다라면 뭐 부동산 가격을 하락을 유도하고 있다라기보다는 일단 관망세로 많은 사람들이 돌아섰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이렇게 얼어붙는 어떤 그런 현상이 좀 빚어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곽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집값 상승이 잡힐 것 같습니까?
당분간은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뭐 대책의 큰 골자를 보면은 뭐 거래를 일단 금지시키는 거고, 그 다음은 대출을 규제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세금 강화시키는 건데, 거래 금지라든가 지금 대출 규제는 즉각적으로 시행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금에 관련돼서는 중과세를 현재 내년 4월 1일 이후로 미뤄놨거든요.
너무 꽁꽁 얼어붙어서 거래 절벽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거기에 관련돼 있는 많은 사람들의 고통도 커지기 때문에 어떠한 하나의 정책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에서 희생이 뒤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집값 규제는 집값의 어떠한 가격 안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빨리 이제 좀 됐으면 좋겠는데요. 어쨌든 양도세 규제 강화라든지 이런 조치들은 뭐 내년 4월까지 유예 기간을 줬기 때문에 다주택자한테 빨리 집을 팔아라는 어떠한 시장의 경고성 메시지를 줬고, 그다음에 이제 재건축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조합은 지위양도와 그다음 이런 것들의 뒤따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분명히 시그널을 줬지만 이것은 또 입법 과정을 통해 갖고서 약간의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빨리 팔아라 이런 이제 신호를 보냈는데, 결국 집값이라는 게 매도자와 매수자의 에너지가 어느 쪽에 큰가에 따라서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당분간은 어쨌든 중과세를 회피하기 위한 매물이 어느 정도는 출회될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집값을 떨어뜨리겠다는 신호를 보내줬기 때문에 다주택자뿐만이 아니라 무주택 실수요자들도 일단은 관망할 겁니다. 왜냐하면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더 떨어지면 살려고 이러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은 거래가 두절되겠죠.
예.
그리고 가격은 실제로 폭락하는 수준까지 저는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지금 처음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노무현 정부 때 겪어봤기 때문에 일단 파는 사람들도 바닥을 확인하기 위해서 호가를 낮추기는 하지만은 실제 거래에 있어서 아주 헐값으로 던질 가능성은 많지 않아 보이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아무리 낮춰놔도 거래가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다만 또 매수세 측면에서 보면은 내년 4월, 3월 말까지는 어쨌든 뭐 매수세가 별로 없을지는 모르지만은 내년 4월 1일부터는 이 그 중과세 때문에 오히려 또 매물이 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안 되니까.
그런데 이제 매수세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재건축 시장에, 투기지역 지정은 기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이 집값 상승세, 뭐 지금은 한 달 정도 봐야 될까요? 조금 방향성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아까 우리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재문 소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는 좀 주거 형태가 바뀌어야 되지 않겠냐 얘기하신 것처럼 잡힐까요, 집값이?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이제 사실 이게 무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럼요, 어렵죠.
<laughs> 어려운 문제고 지금 과연 이 폭탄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핵폭탄급의 어떤 이런 규제로 인해서 집값이 잡히면 좋겠지요. 또 저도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번엔 좀 집값이 잡혀야 어떤 뭐 시장의 기능을 좀 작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시장이